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이건 걸 브이로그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짧게 한번 장교수의 뇌교육TV 첫 브이로그. 여기는 지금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본교가 자리한 천안입니다. 네, 뒤에 배경이 보이시나요? 네, 지금 뒤쪽에 이제 국제뇌교육종합대학원대학교도 있고요. 네, 저기 살짝 보이는 국학원도 있습니다. 입구에 이제 그 한민족 전통 문화의 전당이라고 하는 국학원이 자리하고 있고, 쭉 저 올라가는 길에는 한민족 역사문화공원도 있고요. 네, 이 천안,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땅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실제로 편안합니다. 네, 에너지도 굉장히 안정되어 있고, 여기 유관순 열사가 있는 아우내 장터에서부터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태어난 곳으로도 아주 유명하고요. 명당이라고 하죠. 천안. 네, 하늘천, 편안한 안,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땅. 여기에 이제 그 저쪽 흑성산에 자리를 하고 있는데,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본교가 국학원도 여기 자리를 하고 있고요. 저 산 너머가 바로 이제 독립기념관입니다. 독립기념관을 지을 당시에도 당시 이제 여기 한반도에 가장 그 좋은 땅, 명당을 찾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을 중심으로 바로 앞뒤로 독립기념관하고 여기 국학원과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본교가 자리하고 있는 것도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이 장교수의 뇌교육 TV를 시작한 지 이제 한 2주째 되는데요. 시작하고 보니까 더 바빠지긴 했지만 또 여러 가지로 또 많은 뇌교육학과의 학우분들과 또 소통하는 계기도 되고, 어떤 변화를 꿈꾸는 분들, 또 이렇게 딱딱한 뇌를 공부하고 막 이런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 뇌교육은 변화의 학문이자 또 생활 기술이기 때문에 변화를 꿈꾸는 분들과 또 이런 소통, 얘기하는 창구가 된 것 같아서 저도 또 의미가 남다른 것 같고요. 이렇게 저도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으니까 뇌에 또 신선한 자극이 일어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렇게 가끔, 어제는 청주에 학생 모임 들렀다가, 청주가 또 직지의 도시로 유명하죠. 그리고 또 오늘은 아침에 천안으로 이렇게 건너왔습니다.
네, 청주, 천안, 네, 여기 충청에 참 그 한민족의 어떤 전통 문화와 연결된 곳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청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 고인쇄 박물관, 제가 지방의 박물관 중에 첫 손가락에 꼽는 곳이죠. 직지의 도시라고 하는 게 어울릴 만큼 나중에 꼭 한번, 네, 청주에 자리한 고인쇄 박물관, 네, 한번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리고, 그리고 여기 저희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본교가 자리한 천안 그 본교 입구의 국학원도 꼭 한번 방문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BTS 모교로 불리는 이유가 또 BTS들이 여기 학생으로, 네, 오게 된 배경도 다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 한민족 역사문화공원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우리 어떤 이 한류도 앞으로 어떤 정신 한류로 나아가야 될 텐데요. 그런 좀 전당으로 아마 충분히 그 탐방하시기도 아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첫 브이로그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첫 인사 나눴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장교수의 뇌교육TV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